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배당 수익률이 50%, 60%, 70%에 달하는 모기지 리츠 회사들이 지금 굉장히 많은데, 그 회사들 중에서도 안정적인 회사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또 사가지고 뭐 폭락했다, 뭐 부도가 났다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최종 결정은 여러분의 몫이 있으니까 저는 정보만 제공합니다. 그래서 하늘이 준 20년 30만원 온 하늘의 기회인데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결정하시되 저는 정보만 줍니다. 자, 이 마진콜이 뭔지 아까 읽어봤지만 다시 설명을 드리면, 자, 모기지 리츠 회사가 여러분이 투자했다 치고 모기지 리츠 회사가 MBS를 산다 그랬잖아요. MBS를 사가지고 MBS 사가지고 갖고 있으면 큰 문제가 없는데, 레버리지를 일으키잖아요. 수익률 높이기 위해서 그 MBS를 또 맡기지 않습니까? MBS를 담보로 맡기고 또 돈을 빌릴 거 아니에요. MBS를 담보로 해가지고 또 한 그 MBS의 가치에 비해 한 80%를 또 빌릴 거 아닙니까? 그러면 또 그 MBS로 담보로 빌린 돈을 가지고 또 MBS를 산다 그랬잖아요. 그 MBS를 사고 또 그 MBS를 또 담보로 또 돈을 빌린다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MBS를 담보를 맡기고 돈을 빌렸는데 은행 입장에서는 상관없죠. MBS만 원래 MBS는 가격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같이 이렇게 아주 위기 상황이 있죠. 10년이나 20년마다. 그럴 때는 MBS 가격이 하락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MBS 가격이 폭락하다 보니까 은행 입장에서는 돈을 빌려줬는데 담보가 돈 빌려준 가치보다 떨어지니까 추가 담보를 요구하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게 마진콜이에요. 그러니까 전화를 한다 해가지고 다시 담보를 더 달라고 전화하는 데서 마진콜입니다. 그래서 마진콜을 하는데 만약에 모기지 리츠 회사가 나는 담보를 더 추가로 줄 수가 없다, 나는 지금 돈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은행 입장에서는 거기 그 자동 반대 매매로 해가지고 그냥 팔 수가 있어요. 그걸 팔아볼 수가 있어요.
주택 저당 그 증권 MBS를 팔아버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거예요, 마진콜. 반대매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반대매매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 자, 그 다음. 마진콜도 당했고 유동성도 구할 수 없고 자산을 팔려도 자산을 팔릴 수가 없으니 시장 불황이 가중된다. 이는 주가의 반영이 모기지 리츠 정말 폭락했다. 위의 주가 그래프는 그래도 견실한 모기지 리츠였고 나머지 업체는 시총이 10에서 2% 정도 남았다. 연준의 개입으로 무한정 유동성 개입이 실시된다는 뉴스 이후 그나마 시장 안심돼 주가 소폭 반등하게 됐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 그래프가 있죠. 이건 여러분이 추천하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있다가 폭락을 했죠. 폭락을 해가지고 거의 뭐 40불 하던 게 거의 5불 가까이 떨어졌죠. 그죠? 5불도 아닙니다. 그죠? 그러니까 막 5분의 1 토막 났죠. 그래서 이게 휴지 쪽에 될 뻔 했는데 연준이 미국 연방은행이 연준이 Fed가 부실 MBS도 매입해 주겠다 하니까, 그러니까 유동화가 되죠. 팔라면 언제든지 팔 수 있게 되니까 폭등하게 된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폭락했다가 폭등하게 된 거예요. 어떤 종목은 하루 만에 200% 오르는 것도 있어요. 연준 발표로. 그래서 연준의 개입으로 무한정 유동성 개입이 실시된 뉴스 이후 그나마 시장 안심돼 주가 소폭 반등했다. 아주 대폭 반등했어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상 힘들지만 확실한 건 non-agency MBS와 CMBS에 투자한 업체가 에이전시 MBS에 투자한 업체가 힘들 것이며 레버리지 비율이 높았던 기업이 낮았던 기업보다 힘들 것이다. 많은 기업들이 배당을 유보하였고 현금 확보에 힘쓰고 있다. 사실 모든 모기지 리츠가 파산 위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 현금을 확보 용이한 기업도 있을 것이며 몇몇 기업들은 CEO 등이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다. 구조조정이 발생할 것이고 여기서 생존은 더 사업을 확장할 것 같다. 아까도 설명했는데 다시 설명하면 CMBS는 상업용 MBS나 그리고 공신기관, non-agency 공신기관이 보증하지 않는 MBS는 MBS에 투자한 업체는 주가가 더 많이 하락했을 것이고, 공신기관이 보증해주는 MBS 투자 업체들은 주가가 아마 덜 떨어졌을 것이다, 이 말이고, 그리고 레버리지를 많이 쓴 기업은, 리츠 회사는 많이 힘들 것이다, 이 말이죠. 레버리지를 뭐 한 3배, 4배 써야 되는 뭐 8배, 9배 쓴 회사도 있겠죠. 그죠? 그죠? MBS를 산 다음에 그 MBS를 담보를 몇 개 가지고 또 돈을 빌리고, 그 돈으로 또 MBS를 사고, 그 MBS를 산 다음에 그 돈을 다시 또 담보를 몇 개가 또 돈을 빌리고, 그 돈을 빌린 다음에 그 돈으로 다시 MBS를 사고 또 MBS를 담보를 맡기고 다시 돈을 그러니까 이거를 레버리지를 6, 7번 한 회사는 위험할 것이고 한 두세 번만 한 회사는 덜 위험할 것이다, 이 말입니다. 됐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모기지 리츠로부터 받을 수 있는 교훈이 뭐냐면 지나친 레버리지 활용의 위험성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무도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상하지 못했고 이러한 바이러스가 이렇게까지 금융시장의 불안을 일으킬지 몰랐습니다. 모기지 리츠 운용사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론적인 말이지만 이러한 스트레스 상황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발생하기 전까지는 레버리지 투자가 참 행복하겠지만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면 일반 투자자보다 각종 차입을 통해 투자한 투자자가 더 큰 피해를 입을 것입니다. 단기 차입, 장기 자산 매입. 개인적으로 채권뿐만 아니라 주식도 장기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3일 만에 기업이 갑자기 바뀌진 않으니까요. 그렇다고 하면 단기로 자금을 차입하여 주식을 매입하는 것은 위험한 사업구조입니다. 뭐든지 적당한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모기지 리츠 위험. 이러한 위험 상황이 발생하면 보유자산의 빠른 유동화를 통해 위험을 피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거의 불가능하다. 또한 상식적으로 안전, 위험자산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다면 위기 발생 시 위험자산 매도를 통한 현금 확보가 가장 이상적으로 보인다. 그렇지만 모기지 리츠 업체들은 그런 것이 가능할까? MBS와 같은 경우는 주식과 달리 비유동자산이고 장외시장에서 거래된다. 따라서 일단 금융시장이 불안이 생기면 유동성이 급속히 낮아진다. 이게 더 하락할 것이 뻔한데 폭탄을 굳이 안아줄 필요는 없을 것이다. 그래서 엄청난 현금 압박이 느껴지면 위험자산을 파는 것이 아니라 유동화가 쉬운 안전자산을 강제로 매도하게 된다. 자, 지금까지 한 내용을 전체적으로 요약하면 최근 미국 MBS 시장은 잇따른 모기지 투자업체의 마진콜 불응 소식에 불안한 소식이다.
그러니까 미국 모기지 리츠 회사들이 MBS를 주택 저당 증권을 엄청나게 많이 사죠. 그래서 사기 때문에 MBS 가격이 하락하니까 그 은행들이 그 모기지 리츠 회사에게 그 마진콜을 응하죠. 그러니까 추가 담보를 요구하죠. 추가 담보를 요구하지만 돈이 없으니까 불응하죠. 불응하면 그 은행에서 그 MBS를 처분할 권한이 있기 때문에 그 모기지 리츠 회사들이 주가가 폭락한 그런 경우인데, 자, 그 다음 개인이 금융기관에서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 경우 금융기관은 이를 담보로 대출금을 회수할 권리를 가짐. 이렇듯 개인에게 집행된 모기지 대출을 한데 묶어 수만 명의 개인들이 매달 갚을 원금 이자를 담보로 발행한 증권이 바로 MBS다. 이걸 설명했죠. 그죠? 우리가 10억을 주택인의 상가를 담보로 10억을 빌리면 그 주택인의 상가를 담보로 해가지고 은행은 그 주택저당 채권을 발행하죠. 그래서 유동화 중개회사에서 그걸 팔아가지고 돈을 확보하죠. 그죠? 그 유동화 중개회사는 그 주택저당 채권을 담보로 해가지고 다시 주택저당 증권 MBS를 발행하죠. 그럴 수도 있지만 은행이 바로 MBS를 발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이에요. 은행이 바로 MBS를 발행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 MBS 주택저당 증권입니다. 레버리지를 땡겨서 MBS를 매입했던 미 부동산 투자회사들은 마진콜에 직면해서 손실 보면서 급하게 MBS 투매를 이어지는 중 코로나 바이러스발 신용경색 및 단기자금 시장 불안이 원인. 그쵸? 그러니까 지금 레버리지를 땡겨서 MBS를 사고 그 MBS를 담보로 또 돈을 빌리고 그 돈 빌린 돈으로 다시 또 MBS를 사고 또 MBS를 사가지고 그 새로 산 MBS를 담보로 또 돈을 빌리고 이렇게 계속 몇 바퀴 돌리는 레버리지를 땡겨서 한 그 모기지 리츠 회사들은 이렇게 MBS 가격이 하락하니까 마진콜 은행으로부터 추가 담보를 요구하는 마진콜을 받게 됐죠. 그러니 이게 MBS를 그죠, 막 팔게 되죠. 그죠? 모기지 리츠 회사가 MBS를 팔든 마진콜에 응하지 않아 가지고 그 은행이 담보를 잡고 있는 MBS를 팔든, 그래서 MBS 가격이 떨어진다 이 말이죠.
2008년 금융위기의 원인은 주택시장 거품이 돼서 주택담보증권 및 관련 파생상품의 손실을 보고 판매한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줄도산하고 그 은행 시스템이 붕괴한 것이다. 주택시장이 거품이 생겨가지고 주택담보증권 및 관련 파생상품 손실로 판매한 글로벌 투자은행들 줄도산. 이해되시죠? 그죠? 이번 경우는 바이러스발 실물경제 활동으로 올스탑되고 기업들이 자금 조달, 개인의 모기지 원리금 상환 어려워짐, 그래서 우량 대출까지 부실화할 위협이 있고, 그래서 MBS의 기초자산 가치 하락하게 됐다. 예를 들어 상업용 부동산의 경우 경제활동이 어려워진 세입자가 렌트 지급이 불가능하면 부동산 소유자는 금융기관에 지급해야 할 모기지에 빨간불, 이렇듯 도미노 효과로 바이러스로 인해 실물경제 강타를 당하고 부동산 시장 악영향을 주면서 주택담보증권을 투매하게 된다. 다 설명했던 거고, 마진콜을 이행하지 못한 부동산 투자회사로는 인베스코 모기지 캐피탈, 그 마진콜에 응하지 못해서 주가가 50% 하락했다 이 말이죠. 이 외에 지불유예를 요청한 부동산 투자회사는 뉴욕 모기지 트러스트 등이 있다. 유동성 압박으로 배당금 계획 변경 중인 곳도 다수가 있다. 최근 미 연준은 상업용 MBS를 포함 2,500억 달러의 MBS를 매입하겠다고 발표. 미국 모기지 총액 16조 달러와 MBS는 10조 달러 규모의 시장. 야, 대단하죠. 와, 대단하죠. 미국 모기지 총액이 16조 달러예요. 16조. 16조가 아니고 16조 달러예요. 16조에 곱하기 1200을 해야 돼요. MBS는 10조 달러예요. 와, 대박이다. 그죠? 자, 그러면 또 시간이 다 됐네. 다음 시간에는 모기지 리츠가 그럼 부활할 가능성이 있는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럼 몇 부까지 했나요? 1부, 2부, 3부, 4부, 지금 5부 했네요. 자, 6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